네.
일, 일 등 리포터라 버튼다가
스트리밍 시작했습니다. 자, 네. 자, 시작 오프닝 해주세요. 바바바바바 빠바바바 빠 덩덩 덩덩 오프닝 멘트 덩 덩덩 덩덩.
춤, 춤이라도 춰야 돼, 이렇게? 춤이라도 춰야 돼. 지금 찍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지금 입장까지 한 삼십 분 남았는데 일곱 시부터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때부터 줄이 줄기 시작하면은 아마 바빠서 이거 찍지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송을 좀 미리 땡겨서 하는 거고.
어. 지금 왜 서 있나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소개를.
아, 여기가 지금 그 오월 오일 미국 오마하 네브라, 네브라스카주 오마하라는 조그만 도시인데 그 버크셔 주총이 오늘 여기서 열립니다. 주총 행사 시작은 여덟 시 반부터인데 입장은 일곱 시부터 할 수 있어요.
네.
네. 사만 오천 명이 보통 여기 주총에 참여를 하거든요. 근데 경기장이 한 사만 명 좀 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다 보니까 일찍 줄을 안 서면은 자리를 못 맡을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뭐 빨리 오시는 분은 전날 새벽부터 저 앞자리 줄 서 있기도 하고, 저희는 좀 그렇게 뭐 브이아이피석에 욕심이 없어서 오늘 한 다섯 시 정도 와서 줄 서 있습니다.
네. 네. 네.
욕심이 없는데 <laughs> 두 시간 <laughs>
지금 들고 있는 주총 참가증 한번 보여주실까요?
아, 예. 예, 주식을 한 주 갖고 있으면은 주총 초대권 네 장이 나오거든요.
이거 어... 네.
요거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박사울은 주주 주식이
예, 저는 버크셔 주주입니다.
<laughs> 예, 예.
하지만 A주라고 말은 안 할게요.
비, 비주, 비주죠?
<laughs>
예, 에이즈?
A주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잠깐, 잠깐 제가 블로그에 저 스트리밍이라고 할 테니까 그 사이에 한번 풍경 한번 줄 서 있는 거 한번 찍어주시고 오시겠어요? 아래 잡아야 돼요. 그럼 흔들려요.
예. 오, 줄 서 있어.
줄 서서 계산하는 사람들도
I'm sorry? 방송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배가 배가 불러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뭘 먹어야지.
제 먹방을 한번
<laughs> 일단 뭐든 먹어야 방송도 되는 것 같아요.
늙었다는 증거입니다. <laughs> 밥심이 없으면 일을 못해.
어, 오늘 주, 주총장에서 뭐 얻어가고 싶은 한 가지가 있으신가요?
아, 저는 그냥 이 분위기를 느끼고 버핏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얼굴을 본다는 거 하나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희소성을 높이기 위해 버핏이 빨리 좀 <laughs> 이거 너무 만 원인가?
아, 그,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laughs> 이거 너무 만 원인가?
예.
패드립으로.
방금 너무 패드립이었던 것 같고.
아,
근데 어제 봤는데 약간 걷는 게 약간 절뚝거리시더라고. 그러니까 아주 절뚝이 아닌데 좀 이렇게 약간 뒤뚱뒤뚱 거리시는 게 건강 상태가 조금 계속 안 좋아지시는 것 같긴 해요.
아, 버핏이 사- 재작년까지는 걷는 거 되게 정정했었는데 그 사이에 안 좋아졌군요.
어허.
네, 어저께 봤을 때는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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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돌아왔어요.
아, 그러면
우리 우- 우버 타고 오는 우버 기사가 어 퍼시픽 유니언이었죠.
아,
거기 직원이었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보스의 보스, final boss인 그 버핏은 어떠냐 했더니 건강이 어떠냐 했더니 어, 썩 좋지 않으신 걸로 알고 있다라고.
중요한 정보인데.
음,
뭐 아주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었고 어, 아주 좋지 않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버크셔 회사의 주가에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되지 않아요?
오늘 아스님도 버핏을 어디 가면 볼 수 있냐?
이거
그러니까 도넛집에 가면 볼 수 있다. 오마하 도넛집에 가면 수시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식습관이 굉장히 좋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루머도 있어요. 버핏 아저씨가 맨날 이게 콜라를 마시는데 말이 콜라지 그 검은 게 보약이다 <laughs> 라는 루머도 있어요.
녹용을 다려가지고 <laughs>
예, 안 그래도 그게 그, 그 나이까지 할 수가 없다라는 루머도 있습니다.
한약이다.
자, 제가 너무 유언비어를 퍼뜨린 것 같아가지고 이거라면.
한약의 세계와
오늘 공차님은 무엇을 또 얻어가고 싶으셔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왔다는 것 자체 <laughs> 언제 이런 이런 거라고 와보겠어요.
아, 사실 오는 사람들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와본다면
저, 네.
네, 오- 아까 오는 길에도 우리 적어봤잖아요. 어떤 한국 아저씨인데 우리가 한국말 하면서 오니까 한국 사람이라고 인사하시고 있는데 아들이랑 왔어요. 저쪽에 있는데 아, 그냥 되게 뭐 저런 분도 초대할 걸 그랬나 봐요.
그냥 개인 투자자 느낌.
아들이랑 온 개인 투자가 같은데 한국 한국 사람이에요.
아,
그래서 네.
그 남산 투성님이 와이프랑 아들이랑 같이 왔잖아요.
아, 오셨대요?
네, 아, 어제 만났어요.
아, 아.
그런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가투수
혹시 가치 투자의 성지긴 한가 봅니다.
가치 투자 성지죠. 아, 그 가치 투자 안 하시는 분 여기 있습니다.
차, 차트와 뉴스를 매매하는데 <laughs>
<laughs>
자, 이제 됐어, 이제. <laughs> 카메라를 주시고. 자, 이제 중계를 다시 해주세요. 자, 라이브, 라이브 제가 다시 넘겨받았습니다.
다시 리포터.
리포트 왔습니다.
네, 다시 카메라맨에서 리포터로 변신한 닥터 부엉입니다.
지금 그 현지 시간이랑 향후 어, 어떻게 될 것 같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일곱 시부터 입장을 시작하고요.
현지 시간 몇 시인데
지금 여기 여섯 시 반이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입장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현지 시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팔 분이죠. 예, 계속, 예.
예, 본행사는 여덟 시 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여덟 시 반에 비디오 틀어주는데 그 약간 버크셔 해서웨이 홍보 비디오인데 워렌 버핏이 직접 등장해서 연기도 해요.
네. 아, 아, 연기? 어.
네, 연기도 해요. 그 재작년에는 아놀드 슈왈제네거 같이 나와가지고 네, 패러디성으로 이렇게 찍어서 한
아, 패러디성으로? 아, 아, 그 약간 서프라이즈처럼, 예, 재연 배우 같이.
예, 예. 그거 유튜브에도 다 올라오니까 그 작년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삼십 분 동안 동영상 거 시청하고 나서 아홉 시에 이제 큐 앤 에이 버핏하고 멍거가 직접 단상에 나타나서 질문 받고 대답해주고 그게 이제 점심시간 포함해서 한 다섯 시간 동안 쭉 이어지는 거예요.
음, 음.
큐 앤 에이를 다섯 시간을 하는 건가요?
큐 앤 에이가 한 네 시간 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거의 세 시간 넘었던 것 같아요.
큐 앤 에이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아홉 시부터 예.
책 소개 한번 해주죠. 예, 워렌 버핏 바이블에 보면 이 작년까지 주총에 대한 질의응답이 있는데, 여기 잠깐만, 잠깐 조금만 들어주시겠어요? 좀 들어.
그
무거워서 표지만 들고 왔어요. <laughs> 예, 주 표지만 들고 오는 주도면밀함.
아, 표지만.
어, 자, 저 표지. 요거를, 요 책을 소개해 주세요. 자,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 이게 구청장 앞에서 워렌 버핏 바이블 책인데, 아, 예. 출판사 관계자는 아니고요. 출판사가 잘 해, 잘 도와주시겠죠?
일단 번역해주신 이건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무거워서 표지만 들고 왔어요. 이게 감사드려요.
예.
저도 이제 이번 주총 오기 전에 여기에 있는 그 큐 앤 에이 관련된 내용을 좀 숙지를 하고 와서 대충 내용을 파악하고 와서 아마 오늘 하는 데는 도움이 될, 네.
줄 서라고 지금 누가 갖고 왔어요?
아무튼 예, 요 정도 했으면 충분히 해줬어. 우리는 예, 충분히 해줘, 해줘 빨았어요. 네. 아, 이보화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른 분들 보시는 분들 인사하셔도 되고요.
안녕하세요.
아, 어, 예. 이분이, 이분은 참고로 닥터울리지 하와이님 또 들어오셨네요. 뭐 하와이님 뭐 이야기를 많이 해서 심심한 것 같아. 예, 뭐 어, 질문 같은 거 있으면 해주세요, 하와이님. 예, 닥터울입니다. 예, 닥터울이고요. 예, 닥터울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울이고요. 예, 닥터울입니다.
예, 부엉부엉.
이기원입니다. 예. 네, 네, 네. 네, 네.
부엉이 아이덴티티입니다.
근데 그러면 일곱 시에 들어가면 착석하고 나면 그 한, 한 시간 이상 남을 텐데 뭐 하나요, 그때?
예. 근데 정말 시간이 정신없이 지나가요. 미친 듯이 뛰어서 착석을 하고 나서 이게 근데 또 사람들이 또 와글와글와글 들어오잖아요.
그래도 삼십 분 안 걸릴 거 아니야. 응.
그러면 대충 막 그 밀물처럼 들어오는 그 사람들의 그 장관을 보고 나면은 대충 거의 한 여덟 시 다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냥 정-, 정신없이 뭐 정리하고 이렇게 하면.
아. 어.
그러면 자리 맡아놓고 여-, 여기 열리거든요. 이제 어제 했던 저희 그 전시회 거기 가서 대충 좀 한 바퀴 둘러보고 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네.
예. 그래서 시간이 진짜 빨리 가요. 좀 시작하면.
일곱 시, 그러니까 여덟 시 반까지 금방 간다.
예, 금방 가요.
예. 자, 요 타이밍에서 이제 같이 오신 분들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아, 우리 카메라가 잘 받으시는, 예, 모 선생님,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방 주시고.
네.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헤지펀드 하고 있는 이용찬이라고.
네네. 보셨나요?
아, 닥터 아우리 이 표를 네 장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서 그 그 네, 네 명 중에 한 명의 선발이 되어서 왔습니다.
아, 가자 꼬셨어요. 아, 선발자 표정 좋다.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야, 어, 야, 이렇게 멘트 잘 빨아준다. 야, 방송 기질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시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앞으로 좋은 이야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에 여기 우리 신영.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로 선발된 닥터온 원정대 <laughs> 삼 인방 중에 한 명인 신영자산 최영승이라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네네. 네. 신영자산에 계신데요. 신영, 아, 이게 뜬금없는 질문, 신영자산 운영과, 예, 이 버핏의 가치 투자는 어떤 면에서 잘 맞나요? 이거 답변 잘못하면 회사에 이야기 들어가요.
아, 아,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질문인데 어, 일단 장기 투자를 기본적으로 원칙으로 하고요.
<laughs> 점수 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네, 네. 오. 아, 그런 게 맥락이 잘 맞다.
멘트 나왔다, 멘트
네.
네, 그게 그게 잘 맞는 것 같고
나왔다. 사, 사장님 봐주세요. <laughs>
그 버핏이 강조하는 기본적인 철칙, 뭐 내가 모르는 걸 투자하지 않는다라든지 뭐 피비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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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이알 뭐 이런 지수들에 대해서도 좀 항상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고 어, 남들이 열광할 때 한 번 더 조심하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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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네네.
네, 그런 측면에서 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중하게.
이 정도면 회사에 오래 다닐 수 있겠죠?
네. 아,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약간 민감한 질문은 피하겠습니다.
와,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 우리 옆에 계신 이제 큰 형님, 예. 홍 매니저님, 자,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몸이 커서 큰 형입니다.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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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 차장입니다. 아, 저는 키움 자산운용에서 일하고 있어요.
네, 네.
제 생각에는 토마토 티비로 바, 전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바로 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지금 실시간 라이브 할 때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아쉬운데, 어제 쇼핑데이에서 쇼핑한 거를 하나하나 소개했던 갤러리들의 환호를 들으셨어야 했어요. 아, 네.
아, 바꿀게요. 토마토 티비가 아니라 지에스 홈쇼핑으로.
네. 그 아까 어제 사신 것 중에서 지금 가지고 계신 숙소에 있어서 가지고 계시진 않지만 뭐 특징적인 내용, 그 여기 오면 꼭 사야 될 만한 것들, 한 의미 있었던 것들.
어, 일단 여기 기념 티셔츠가 있는데 그 버크셔에서의 주주총회 몇 년도 이런 티셔츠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은 이제 딱 그 해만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아이템이고, 그다음에 야구공이 있는데 야구공에도 그 찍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남자분들한테 되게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아, 야구공. 네.
네, 그래서 이걸 열 개 샀습니다.
열 개. 예. 그 야구공도 보통 보면 버핏이 이제 야구에 비유했던 내용이 많은데, 예, 그쵸. 치기 좋은 공만 쳐라 이러면서 버핏 써진 건 참 의미가 있어요, 투자자에. 그쵸. 네, 네. 그리고 그 뭐 또 우리 뭐 또 열광했던 게 뭐였죠, 아이템이? 뭐 하나 더 있었는데?
티셔츠 말고 야구공 말고,
포커. 아, 포커. 아, 포커, 포커.
아, 포커가 있었죠. 거기 그 포커가 있는데 거기 퀸, 잭, 그다음에 킹이 얼굴에 몇 장은 그 멍거랑 우리 버핏 형님의 얼굴이 있어요.
아,
그래서 되게 재밌는 아이템이었습니다.
아, 예. 아.
거기도 이제 뒷면에는 버크셔 주주총회 이천십팔 년, 앞면에는 이제 카드가 있는데 가끔씩 이제 형님들의 얼굴이 나와요.
예. 예.
<laughs>
K가, 아, 예. 그러니까 거기, 아, 아.
킹 퀸 잭.
그래서, 그래서 킹이 우리의 농, 아까 농담처럼 그랬죠. 킹이 버핏이면 멍거는 퀸인가 이랬는데 제 잭이었죠. 예.
네.
그래서 예, 그렇죠.
성별은 지켜줘야죠.
지켜, 성별은 지켜줘야죠. 예. 자, 다시 우리 대표 리포터님 돌아오셨습니다.
어, 대표 리포터입니다.
표정을 좀 펴주세요, 이제 팬들을 위해서. 아, 혹시 지금 참고로 유튜브 라이브가 한국에서는 화질이 좀 안 좋다고 해요.
아,
대신에 좀 약간 섭섭하신 분들, 목소리는 잘 들으니까 섭섭하신 분들은 그, 그 끝나고 나면 돌려감기해서 재생을 하면 화질이 아마 좋게 보실 수 있을 테니까 라이브에서는 현장감을 듣는데 충실하시고요. 나머지 좀 지나서 재방송을 한번 리프레시해서 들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다시 아울 리포터님 다시 오셨습니다. 네네. 표정은 계속 그렇게 하실 건가요? <laughs> 오, 계속 썩었어. 아, 예, 예.
뻘쭘, 뻘쭘. 네, 뭐 이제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질문을 던져주세요. 그럼 궁금한 거.
질문, 하와이님 질문 하나 해주세요. 예. 아, 표정이 왜 그래요? 이런 질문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아까 버핏 응답하듯이 모든 질문에 대해서 유머러스하게 받아주셔야 됩니다.
내, 내 표정이 어때서?
네, 네. 질문 받습니다. 질문. 아, 예. 많이, <laughs> 하와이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laughs> 아, 예.
많이 피곤하죠.
사실 오늘은 좀 괜찮고 어제까지는 정말 피곤했어요, 진짜.
어제가 다 안 좋았어요. 예.
어제 진짜 저 안에서 저 쓰러질 뻔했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네. 약간 그, 아, 김성민님 주총회 가려면 영어 잘해야겠네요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어차피 영어 잘해도 할아버지 웅얼거리는 거 경기장에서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laughs>
그래서 그냥 알아들으러 간다기보다 약간 할아버지 분위기 보는 게 더 중요하지.
네. 네.
주총 내용은 어차피 그거 인터넷에 다 정리해서 심지어 번역까지 해서 올라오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네네.
이건 선생님의 번역본 보시면 되겠네요.
네네.
예, 이건 선생님의 번역을 보시면 돼요.
이것을 보려고 아까 한 번 더 보여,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메인 스폰서가 아니었기 때문에 요거 두 번은 오버인 것 같고. 그래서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라이브 현장 분위기 느끼는 게 더 좋아서 일부러 이렇게 현장적인 걸 라이브 유튜브로 해주는 거에 의미를, 예, 드리려고 합니다. 하유님이 또 추가 질문에서 질문 기회 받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라고 했는데 질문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아, 이게 질문을 뭐 손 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적어가지고 제출을 하면 제비 뽑기를 하거든요.
네. 네. 아침에?
그,
사전에?
기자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요?
그 주총 전에 질문을 미리 그 모아요. 그 질문지를. 기자들이 절반 정도 질문을 하고 주주들이 절반 질문을 이제 제비 뽑기를 하는데 걸릴 가능성이 거의 뭐 백분의 일 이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할 기회는 사실 거의 잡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중국 애들이 쪽수로 밀어붙여가지고 몇 개 질문하는데, 예, 작년에 가장 베스트 질문
그러니까 사실
세대 멍거 할아버지한테 당신의 꿈은 <laughs> 멍거 할아버지 짱! 난 구시했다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는데 질문 기회는 거의 힘들어요. 예.
질문은 쉽지 않죠.
아, 아, 채택이 되는 것도 가문의 영광이 되겠군요. 예, 가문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떠실지. 을 한다면 시도해 보겠다.
근데 생각을 안 하고 왔는데.
네.
사실 지금 질문거리가 여러 개 있는데 뭐 전 제일 궁금한 게 그 항상 나오는 질문이긴 해요.
네.
올해는 진짜 후계자
후계자가 저
어.
누군지 명시해놔야 되지 않겠냐.
네.
건강도 안 좋아지는데 지금 사실 자다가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라서 회사가 버핏 죽으면 아마 굉장히 주가도 그렇고 아마 내부 프로세스도 그냥 다 거의 원점으로 돌아가야 될 거예요.
네, 네, 네. 아, 아, 네, 네.
이거 사실 주주 입장에서는 다 플랜을 미리 다 짜놨는지 이제는 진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뭐 두 번째는 사실 버핏이 지금 주식을 잘 안 사고 있거든요.
아,
계속 현금을 쌓고 있는데 그럼 미국 주가가 비싸다고 생각하는 건지에 대해서 올해 좀 되게 중요한 어떤 질문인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두 가지를 정리를 하면 사후 후계자에 관한 이야기랑 지금 주식 포지션에 대한 의견, 업데이트. 아, 되게 중요한 질문인 것 같은데 오늘, 올 이번에 이월 말에 발표한 서한에 보면 그 후계자로 추정되는 두 분에 대해서 부회장으로 승격을 했는데 뭐 그런 메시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마 거기에 대한 확인 메시지 질문이 나오겠죠?
예. 예.
네, 그게 맞냐?
근데 그 버크셔라는 게 결국 주식 투자도 해야 되고 회장이 자회사들 사업 관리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결국 사업가와 투자자를 동시에 해야 되는데 이 두 개를 어떻게 어레인지 할 건지에 대해서 아직 한마디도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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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기존에 부회장으로 올리신 분들은 다 사업가예요.
예,
그럼 지금 주식 포트폴리오가 백조가 넘는데 이거 하고 있는 매니저 두 명이 또 따로 있거든요, 지금.
예, 네.
그럼 얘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 건지도 사실 정해야 돼요.
관- 관계.
예.
일단 씨이오랑 씨아이오는 구- 분리하기로 어느 정도 내부적으로 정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럼 지금 그 부회장으로 올린 사람들이 그 포트폴리오 총괄하는 그 매니저들 위에 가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아직은 얘기가 없어요, 사실.
예. 근데 공식적으로 씨이오가 씨아이오 위에 아닌가요?
그렇죠, 예.
모든 씨엑스오의 위에가 씨이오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게 근데 그들을 또 씨이오 시킨다는 건거, 건지도 아직 얘기는 없기 때문에 가봐야 알아요.
아, 아직, 아, 봐봐야 알았다.
예. 예, 할배 생각은 지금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다른 회사랑 다르게 여기는 그 주식 운용이나 투자 쪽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특성이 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네, 네. 다른 분이 여기도 중국이 접수했나요? 라는 질문에 <laughs>
아, 중국 사람 많습니다.
중국 사람 정말 많습니다.
예, 한번 하실 말씀 있으시면 예, 너무 많죠.
아, 아 너무 많아요. 깜짝 놀랐어요.
예.
중국인들은 여기를 무슨 어, 디즈니 파크 오듯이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예. 아, 디즈니 파크 오듯이 여기 참고로 여기에 <laughs> 오신 중국인의 복장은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아웃도어 빨간색, 얘들은 또 빨간색을 좋아해. 아웃도어 빨간색 자켓을 입은 사람 아니면 정장을 빼입은 사람 둘 중에 하나네요.
하유님이 의견 주셨습니다. 현재 미국 주식이 비싸다고 생각하는가라는 의견에 대한 답변이 궁금하다. 예. 뭐 얘들은 항상 거의 미국 주식을 사니까 지금 비싸냐는 질문이 나올 만하겠죠? 예.
아, 사실 버핏도 비싸다고 딱 찍어서 말했던 게 구십구 년도에 아이티 버블 직전에 한번 진짜 작정하고 야, 이 미친놈들아 이거 비싸다고 나가서 정말 장-, 장문의 연설을 한 적이 있어요.
한 번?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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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왜 비싼지에 대해서. 그러고 나서도 계속 그 아이티 회사들 가면서 이제 버핏이 되게 비난을 받았는데 결국은 이제 버핏이 이겼죠.
이겼죠. 예. 그때 버핏이 한물 갔다는 이야기 많이 했죠. 예.
예. 근데 그때 말고는 그러니까 주가가 비싸다는 얘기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뭐 채권이 뭐 비싸고 뭐 요 정도까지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 예, 예, 오늘도 아마 그 얘기를 해도 그 정도 선에서 얘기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아, 아, 일드 갭, 일드 갭 성격상. 예. 예.
예. 그,
구십구 년 정도는 되어야 비싸다고 이야기를 한다.
그때는 이제 약간 비이성적 과열이 있을 때 이게 사람들이 좀 정상이 아닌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주식시장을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말하면 왜 이천칠 년엔 이야기를 안 했을까요? 타이밍을 놓쳤나?
이천칠 년은 사실 구십구 년만큼 비싸진 않았으니까. 예.
아, 그, 네, 그렇죠. 네. 그 씨에이피에 대한 일드 갭을 해도 구십구 년이 완전히 막 거의 백 년상 가장 피크를 쳤던 어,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옆에서 한번 도와주세요. 되게 예, 대표의 우리 리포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 하와이님, 예, 네,
뭘 도와드릴까요? 저는 사실 뭐 버핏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들이 앞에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개인적으로는 그건 것 같아요. 지금 경기 사이클이 워낙 길어져서 다른 때하고 다른데, 우리가 느끼기엔 다른데 버핏 할아버지는 몇십 년 동안 투자를 하셨으니까 분명히 비슷한 사례에서도 투자를 했던 경험이 있을 거고 그때랑 비교해서 지금을 볼 수 있는 혜안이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듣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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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마도 뭐 미국 주식 아직 비싸지 않다라고 얘기할 것 같아서 답은 정해져 있는 질문일 것 같아요.
네, 그, 음, 네, 아, 그 뉘앙스를 그런 걸 한번 전체적으로 듣고 싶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질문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홍 매니저님 한번, 예, 아, 약간 표정이 약간 가소로운 것 같아요.
아, 저는 근데 뭐 질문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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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질문보다 어릴 적부터, 아니 대학생 때부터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와보게 된 거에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그게 가장 좋습니다.
이런 표정. <laughs> 어, 예,
부동산 질문 한번 해주시죠.
아, 아 이건 약간 한국적 질문이에요. 근데 그 버핏의 얘기를 잘 들어보면은 그런 얘기를 해요. 구매력을 잃지 않는 투자가 제일 좋은 투자다. 그게 가장 안전한 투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런데 구매력을 잃지 않는 투자 중에서 되게 유- 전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이에요.
어,
부동산은 공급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구매력을 잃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부동산 투자를 거의 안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에게 질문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면은 왜 거기에 투자하지 않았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어. 어.
근데 제가, 제가 생각한 예상되는 답변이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부동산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없고 뭐 이런 부분이 뭐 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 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예, 예. 아, 아,
어떻게 보면은 어떤, 어느 분이 지적해 주셨는데 미국 전체 부의 절반이 부동산이고 절반이 아마 어, equity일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버핏은 자기가 어, 구매력을 유지하고 싶다고 했지만 주식은 몰빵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쪽은 숏이고 이쪽은 롱이에요.
아,
그래서 그 로직이 좀 궁금하긴 해요. 만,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근데 만약 질문 기회가 주어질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아, 그 질문 나왔어요. 우리 닥터올리.
버핏이 부동산으로 부를 일궜으면 지금 트럼프랑 자리가 바뀌었을 거예요.
바뀌었다. 아, 대통령?
<laughs> 아, 아, 되게
아,
아마
긍- 긍정적인 결과인데 그러면?
아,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부, 북한.
그분이 이게 이번 <laughs> 노벨 프라이즈에
You fired.
아, 김, 김성민 님이 질문 올려주셨는데요. 멍공의 건강은 어때 보이나요? 구십이 넘었는데라고 했는데, 앞서 앞부분 스트리밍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버핏을 여기서 지금 유일하게 가장 최근에 버핏을 목격하신 <laughs> 예, 베스.
아 제가 어저께 우연찮게 뵀, 뵀는데 아까 설명드렸는데 어, 걷는 게 약간 뒤뚱뒤뚱 걸으세요.
아, 예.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저으시면서 걸으시는 게 아주 좋지 않아 보이고, 우리 어저께 얘기했죠.
아, 예.
우버 드라이버 얘기, 퍼시픽 유니언 다니시는 우버 드라이버 얘기는 아주 좋지 않은 것 같다.
아, 예. 영어로 질문했습니다. 참고로. 예. 그 잊지 말아주세요. 아. 와.
네.
이렇게 카메라만 들이대면 급 수척해 보이는. <laughs>
아니 여기 여기 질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는, 아, 저 괜찮아요.
여기도
저는 촬영에 충분해요. 저는 잘 하고 있어요.
아니 아니요.
배터리 이십 퍼센트래요. 지금. 아, 잠깐만. 우리 그러면 배터리가 이십 분 정도 남아서 실시간, 네, 십사 분.
지금 십사 분 남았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시간 많이 됐네.
옆에서 잘 도와주셔서.
아.
그러면 한 오 분 정도만 더 라이브를 한 다음에 그냥 끊고 우리 이제 입장을 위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마디 더 해주시죠.
아.
네브라스카와 그 그런, 아, 그런 지리적인 오마하의
지리 전문가, 지리 전문가.
아.
의미와 뭐 그런 거 한번 해주시죠. 아까 우리 맥주 마시면서 했던 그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되게 이게 어 원래 미국 Great Plains라는 곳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점이 많은데 실제로 그래서 구글 Maps를 통해서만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예.
여기에 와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와 보니까 정말 끝이 없는 끝이 없는 끝이 없.
어. 아, 그렇죠. 평원이에요, 평원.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평지, 평지. 예, 이렇게 평, 올 때 보면 빌딩 숲에다가 그다음, 그나마도 하늘이 보이면 미세먼지 없고 막 그런.
뒤엔 산이 또 있고 보이고 그러는데
아까 의미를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 오마하가 무슨 뜻이고 뭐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오마하가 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오마하 여기 미주리 리버가 지나고 있거든요.
미수리가.
미주리 강이 오는데 약간 그 미주리 강이 되게 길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한 가운데쯤에 있는 것 같은데 되게 물이 맑다, 약간 뭐 그리고
예.
아, 아, 아.
upstream이다 뭐 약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약간 뭐 뭐 Rocky Mountains upstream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여기에 그래 브루어리를 갔더니 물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Upstream. 어.
그래서 비어 비어가 되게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급! 예, 봉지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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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저희 일- 일용할 양식이 들었는데요.
이런 거 취재해드려야 돼. 예, 레이, 예, 예.
과자랑 뭐 바나나, 치즈,
바나나.
바나나 샀어요? 아까 못 산 거 아니야?
바나나 있어요.
아, 샀어요.
바나나 샀어요, 샀어요.
아, 결국 샀어요.
이불.
치즈 있고 그 아침 저희가 아침에 먹고 남은 그 샌드위치 좀 남은 거랑 브리또 하고 이렇게
아, 예, 스트링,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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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식 쓰레기.
있어요. 네, 음식.
아, 예, 예, 네, 네.
네.
우리 이렇게 열심히 버티고 있어요. 예. 일용할 양식들을 구했고요. 그 어제 펍에서 그 사장님이 했던 이야기가 upstream이라는 뜻이래요. 아마 인디안어?
네,
인디안어라고
인디안
인디아나.
하더라고요.
용어로 upstream이라는 뜻이라고. 하와이니 완전 생생합니다라고 그러는데 생, 생생하죠. 쌩얼이에요, 전부 다. 예.
어, 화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 예.
아, 새벽에 나와가지고.
우리, 우리 가장 젊은 신영 매니저님. 아, 눈썹 장난 아니에요. 예. 문신하셨나요?
아, 천연입니다.
안 했대요. 문신 안 했대요.
천연입니다.
아. <laughs> 예.
자연산입니다.
아, 하와이님이 코멘트 하셨어요. 완전 리얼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과자 껍데기까지 다 보여주는 리얼함을 <laughs> 보였다고 라이브로 보여주신다면서 우리가 이렇게 리얼하게 하고 있어요. 자, 자, 롱 샷으로 한번 찍을까요? 이 마무리를 이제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좀 시-, 동이 완전히 터서 저 아침 일곱 시가 되면 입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착석을 하고 나서 한 여덟 시쯤에서 한번 라이브를 한번 더 할 거고요. 아홉 시가 되면 라이브 방송 촬영이 아예 안 되니까 뭐 그때부터는 우리끼리 하고 나중에 사후에 후기나 이런 것들 각각 이제 분들이 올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박수 이렇게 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